안녕하세요. Welcome back USA Motors. 오늘은 2026년형 KGM 무쏘 그랜드 픽업에 대해 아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한국 SUV 명가인 KGM에서 출시한 프리미엄 픽업트럭으로 강력한 퍼포먼스와 뛰어난 실용성, 그리고 고급스러운 디자인까지 갖춘 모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부터 내장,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꼼꼼히 리뷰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2026 무쏘 그랜드는 대형 픽업트럭답게 압도적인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큼직한 블랙 그릴과 공격적인 LED 헤드램프로 강렬한 첫인상을 주며 KGM의 최신 디자인 언어가 반영된 직선적인 보디라인이 눈에 띕니다. 펜더 주변은 두껍게 마감돼 오프로드 감성을 강조했고, 사이드 프로필에서는 크롬 사이드미러와 18인치 또는 20인치 알로이 휠이 차량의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후면부는 픽업트럭 특유의 단단한 이미지와 함께 고급스러운 LED tail lamp가 조화를 이루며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적재 공간은 넉넉하고 리프트 게이트는 부드럽게 열리고 닫혀 사용성도 우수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픽업트럭이지만 SUV 못지않은 고급 인테리어를 자랑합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시야를 사로잡습니다. 센터 fascia는 간결하게 디자인되어 조작이 편리하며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스마트폰 연동도 쉽게 가능합니다. 실내 소재는 가죽과 소프트터치 플라스틱을 적절히 사용해 고급스러움을 유지했고, 2열 좌석도 여유로운 공간을 제공하여 성인 3명이 앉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실내 정숙성도 수준급으로 고속 주행 시 외부 소음 유입이 거의 없어 쾌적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성능 부분도 인상적입니다. 2026 무쏘 그랜드는 2.1리터 디젤 터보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고 출력은 약 202마력, 최대 토크는 45kgm에 달합니다. 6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하고 도심 주행은 물론 험로 주행 시에도 강한 견인력과 안정적인 주행감을 자랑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기본 제공되며 주행 모드에 따라 노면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한층 개선되어 거친 노면에서도 승차감이 뛰어나며 주행 안정성 또한 매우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2026 KGM 무쏘 그랜드는 국내 기준 약 3,300만원에서 시작하며 고급 트림의 경우 4천만원대 초반까지 올라갑니다.
선택 가능한 옵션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지만 동급 픽업트럭 대비 가성비는 매우 우수한 편입니다. 특히 오프로드 성능과 실내 고급감, 그리고 브랜드 신뢰도를 모두 감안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6 KGM 무쏘 그랜드 픽업에 대한 자세한 리뷰였습니다. 여러분이 픽업트럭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이 모델은 꼭 한번 살펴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Safe driving.